조금만 해줘요. 예.
야, 엄마가 이쁘니까 애도 이쁘다, 야.
아.
아유. 왜 안 닮아?
야, 딸이에요?
아니, 요코고 요코 많이
야, 이렇게 이쁜 애가 처음 봤네.
자기도 신랑, 자기
이제 시작한 거야? 축하합니다.
자기도 신랑 자랑하네.
3461번.
신랑 잘생겼다고.
이어서 3466번.
오, 잘하네.
이어서 897번입니다.
야, 아유, 잘하네. 와, 야, 엄청 잘하네.
더 할까?
하나 더 주세요.
다시 한번
다시
야, 또 하세요.
설명할게요. 3, 4, 6, 1, 3461번, 3466번,
야, 최고로 잘한다. 최고로 잘해. 오,
뭐 하는 것 같다, 야.
그리고
야,
아유,
897번입니다.
오, 오,
그래서 이모가 닦아줄게. 한 다음에 옳지. 한 다음에 닦아줄게. 여기다 딱 대고.
야, 어유.
옳지. 아, 이뻐. 다 한 다음에 닦아줄게.
마음대로 해.
맘대로 해.
아이고, 이뻐라.
마음대로 하세요.
아유.
오, 어유, 뭐, 어유, 찍을 줄도 알고.
네, 서명해드리겠습니다. 324번, 그리고 2266번, 이어서
오, 와, 오, 막
아이고, 이뻐라.
2781번입니다.
해야지.
그만, 못 올라.
이제
하나만 더 해.
다시 한번 부릅니다.
하나만 더 해.
324번, 2266번, 2781번.
하나만 더 해자. 그래. 아유.
먹물 칠하지 말고 그냥 그려.
상품 다 없으신가요? 오케이, 한번 빨리 나오세요.
먹물 칠하지 말고 그냥 해.
빨리 나오세요.
자, 해봐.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손 딱 이렇게 하고.
어유, 어유, 붓도 잘 세워요.
지금 종이 때문에 지금 여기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어유, 어유, 그 잘하네.
되면은 빨리빨리 튀어나오세요. 자, 두 번 다시 부를게요.
이야,
아유, 어유,
오, 오, 야,
네, 오케이. 오케이.